안녕, 헤이외계인의 폴.
아이린.
오늘은 동화책을 읽어볼 거예요. 재밌겠죠? 응. 짜잔!
짜잔.
아이린, 그 공주는 누구예요?
네. 엘사.
엘사. 이 공주는 누구예요?
응.
나를 누군지 몰라?
응, 몰라.
응, 나도 내가 누군지 몰라. 그리고 짜잔! 이 공주는 누구예요?
백운주.
응? 어머, 언니! 언니! 얘는 미녀와 예수의 벤. 짜잔! 어머! 옷을 안 입었어요. 얘는 나가 있어야겠어요. 이렇게 디즈니가 대표하는 공주들을 만나봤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짜잔! 인어공주. 인어공주 누군지 알아요? 누구예요?
바다에 사는 인어공주.
바다에 사는 인어공주? 본 적 있어요? 그죠? 폴도 못 봤어요. 그러면 인어공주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오늘?
네.
자, 짜잔! 이쁘죠?
네.
<laughs> 뭐같이 보여요?
인어공주 6마리.
인어공주 6명, 그죠?
네.
인어공주에게는 5명의 언니가 있었어요. 그죠?
네.
인어공주는 6명 중 막내예요.
근데 얘는 왜 남자는 왜 있어요?
남자?
네.
남자는 아빠? 아빠, 그죠?
네.
마도, 빠도, 아빠, 그죠? 아빠예요, 아빠. 인어공주의 아빠는 왕이에요. 그죠?
네.
네. 그 막내인 인어공주는 바닷속에서 꾸불꾸불꾸불꾸불꾸불 수영을 치며 평화롭게 살고 있던 어느 날,
근데 여긴 어디예요?
인어공주들이 살고 있는 바닷속이에요.
그럼 여기 집이냐?
인어공주 집이에요.
아, 네.
알겠죠? 네, 그럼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네.
네.
배는 이렇게 해야 돼.
짜잔.
안 보여요. 안 보이니까
<laughs> 자, 멋있는 배가 나타났어요. 그죠?
배는 세워야 돼. 배는 세워야 돼.
응?
응, 세워야 한다고. 아니, 세워야 보인다. 응.
왜?
그렇게 해야 보여. 그게 배야.
이게 배야?
어, 그렇게 해야 배야.
다시. 자, 다음 장. 짜잔! 멋있는 배가 나타났어요. 그죠? <laughs> 배죠?
네.
네. 이 배에는 왕자님과 선원들이 타고 있었어요. 그죠? 그 왕자님은 이 배에서 파티도 하고 선원들과 술도 즐기고 노래도 하고 공연도 하고 있었어요. 그러던 중 인어공주가 그 배를 보게 되었대요. 그 배가 갑자기 사고가 났어요.
왜요?
거친 파도를 만나 배가 쓰러지게 됐대요. 오, 철푸덕. 그죠? 그러면 왕자님 어떻게 됐어요?
바닷속에 빠졌다.
맞아요. 바닷속에 빠졌어요. 바닷속엔 누가 있죠?
아, 물고기랑 인어공주.
그죠? 인어공주.
고개랑.
인어공주가 왕자님을 구해줬대요.
그럼 결혼하겠네?
아니요, 아직 단계가 이르죠? 그죠?
네.
네, 결혼은 나중 문제고요. 인어공주는 왕자님을 구해준 뒤 바닷속으로 다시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야기가 어떻게 될게요?
몰라요.
또 들어볼래요?
네.
네, 알겠어요. 다음 장을 볼게요. 짜잔! 바닷속으로 들어왔네요, 인어공주가. 그죠?
네.
응. 으리으리한 해골이 있는 바닷속 무덤이에요. 왜 이곳으로 왔게요?
몰라요.
모르겠죠.
네, 마녀랑 같이 만나라고요?
왜냐하면 인어공주는 왕자님의 홀딱 반해버렸어요. 어떡해요. 왕자님이 너무 잘생겼나봐요.
네.
너무 잘생긴 왕자님한테 홀딱 반해버렸어요. 그래서 인어공주는 사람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위해 바닷속 마녀에게 찾아갔대요.
아.
그죠?
네.
근데 그 마녀가 호락호락 사람이 되게 해줬을까요?
아니요?
그죠? 절대 안 해줬을 거예요. 외계인 폴도 그렇게 안 했을 거예요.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겠죠?
네.
와! <laughs> 그래서 마녀는 약물을 주며 이걸 마시면 다리가 생기는 대신 너의 목소리를 내가 가져간다라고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공주는 어떻게 했게요?
다리가 생겼어요.
그죠? 물약을 마셨겠죠? 그러니 다리가 생겼을 거예요.
네.
이렇게 다리가 생겼을 거예요. 짜잔. 다리가 생긴 공주는 어떻게 됐게요?
시장을 넘겨봐야죠.
또 얘기를 들어볼래요?
네.
네. 다리가 생긴 공주는
우와!
짜잔!
우와.
육지로 올라왔어요. 다리가 생겼으니 육지로 올라왔겠죠?
네.
육지로 올라온 뒤 왕자를 찾아다녔어요.
네.
그죠?
네.
결국에 왕자를 만났는데 왕자는 사랑하는 사람이 있었대요. 어떡해요?
먹어야죠.
사랑하는 사람을 먹어요? 막말 대잔치?
<laughs>
<laughs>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는데 결혼할 사람이 있대요.
누군데요?
다른 나라 공주였어요. 슬프죠?
응.
그래서 엄청난 좌절감에 빠졌대요, 공주는. 그리고 다음 얘기를 들려드릴까요?
네.
네. 짜잔.
우와!
그래서 인어공주는 왕자의 결혼식 날 찾아갔어요. 무려 사랑하는 왕자님 결혼식을. 그죠?
네. 그럼 저는 인어공주를 안 먹고.
응. 인어공주는 왕자님의 결혼식을 지켜보며 진심으로 축하해줬어요. 그죠?
네.
근데
네.
인어공주는 바다로 다시 돌아가야 되잖아요. 사랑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죠?
네.
그러면 어떻게 돌아가야 돼요?
몰라요.
모르겠죠. 사랑하는 사람을 칼로 찌르면 바다로 돌아갈 수 있대요. 다리가 생겨서.
왕자님은요?
네, 왕자님을 칼로 찔러야 된대요. 너무 잔인하고 무섭죠?
네.
네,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네.
네. 그래서 인어공주는 결심을 했어요. 본인이 물에 빠져 죽는 선택을 한 거예요.
응. 그래서 인어공주는 바닷속에, 깊은 바닷속으로 빠지면서 왕자님을 잊지 못하고 그대로 물거품이 되었대요. 뽀로로로로로로로 하며.
이제 세상에 없어요.
그러면서 인어공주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가 돼요. 어때요? 잘 들었어요?
네.
인어공주 슬프죠?
네.
그죠?
네.
인어공주는 슬퍼요. 근데 어린이 여러분들은 엄마 아빠가 있으니까 안 슬플 거예요. 그죠? 아이린 슬퍼서 잠와요? 하품도 나고? 응?
나는 속상한 게 아니라, 그냥 졸려요.
<laughs> 졸려요?
응.
폴이 책을 읽어주는데 <laughs> 지금 잠이 와요. 네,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laughs> 헤이 외계인의 폴,
아이린.
아이린, 안녕.